아파트에서 주택까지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금싸라기 정보 홈 스위트홈.
네, 매주 화요일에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하는 홈 스위트홈. 자, 오늘은 또 new face. <laughs> 새로운 분이 오셨어요. 자, 뉴스타 부동산 세리토스 지사의 JJ 킴 에이전트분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잠깐 우리 JJ 킴님을 소개해드리자면 세리토스하고 사이프레스, 그죠?
네.
그리고 풀러턴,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오렌지 카운티 쪽을 전문으로 하시는 거예요?
네, 오렌지가 전문이긴 한데 다른 지역도 리스팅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사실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제가 JJ 킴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못 뵈시니까 인상이 진짜 좋으세요. 그리고 피부가 하얘서 그런지 유니폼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유니폼을 입으면 더욱 자신감이 생기고 또 회사의 소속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네, 손님분들께서도 또 제가 유니폼을 입으면 더욱 신뢰감을 가지시고 또 개인적으로 아침마다 옷 입을 걱정할 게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네. <laughs> 제일 그게 속마음인 거죠.
네.
<laughs> 네. 자, 우리 JJ 김 에이전트 분과 함께 오늘 이제 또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 관해서 또 부동산 정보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저는 이제 잠깐 이제 약력을 제가 들었잖아요.
네.
깜짝 놀랐어요. 원래는 디자인 전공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 소개를 조금 해드리면요.
예, 네네.
저는 한국에서 일남 일녀 중 둘째로 태어나서 <laughs> 서울에서 자랐고요.
<laughs> 네네. <laughs> 네.
서울여자대학교에서 디자인을 전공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미국 뉴욕의 뉴욕 시립대학교와 파슨스 디자인 스쿨에서 이제 유학 생활을 했고요.
네. 네.
LA로 직장을 잡게 되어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결혼을 하고 쌍둥이 딸을 낳게 되면서 <laughs> 잠시 일을 쉬고 엄마로서 이제 육아를 열심히 했습니다.
네. <gasps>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파슨스 스쿨도 나오셨잖아요.
네.
정말 꿈에 미술하는 분들의 드림 스쿨인데. 근데 디자인 일을 하시다가 어떻게 부동산 일을 하시게 됐을까 사실 좀 궁금해요.
네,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이제 부동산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은 제가 2012년에 저희 집을 사면서 이제 만나게 된 부동산 에이전트 분 덕분이랄까요?
예. 네네.
사실 그 에이전트 분 이미지가 너무 좋으셨어요.
네네네. 혹시 그분도 뉴스타 부동산이었어요?
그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네, 미국에 이제 이민 와서 사실 집을 사는 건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인데 이제 그런 일을 도와주는 직업이 매력 있어 보였습니다.
네. 네네. 예예.
네, 그러던 중 이제 제가 뉴스타 부동산 학교를 통하여 라이센스를 취득하게 되었고요.
네.
이제 그 후로 매일 부동산 일을 감사하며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특별히 이제 제가 자신 있는 디자이너의 안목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셀러분들께는 예쁘게 집을 꾸며서 팔아드리고 또 바이어분들께는 편리하고 실용적인 집을 찾아드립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맞아요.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강점이겠다고 생각을 한 게 저희가 사실 주부분들은 집을 살 때 그냥 딱 집만 보는 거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집을 보러 갔을 때 '아, 이 집에 이사 오면 인테리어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뭐 페인트를 어떻게 해야지.'
네,
이런 상상을 하시는데 우리 JJ님께서는 그런 부분에 디자이너 출신이니까 뭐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뭐 색감 뭐 이런 거 조언 참 많이 해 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특별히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제 그런 부분 제가 자신 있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네네. 네.
네,
네. 일단은 여러 가지로 우리 JJ님께 전화를 좀 주시면은요, 여러 가지로 많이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를 제가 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213 지역이고요. 321-0780, 213 321-0780번으로 문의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그 뉴스타 부동산 학교를 통해서 라이센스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사실 궁금해 하시거든요. 예. 요 학교 소개 잠깐 나오신 김에 좀 부탁드릴까요?
네, 그럼요. 부동산을 직업으로 하려면 먼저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하는데요.
네. 그쵸. 예.
뉴스타 부동산에는 훌륭한 부동산 학교가 있습니다.
네.
매주 월요일, 화요일 저녁, 그리고 토요일 오전에 LA나 풀러튼 사무실에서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네.
또 개인적으로 선생님들께서 너무 열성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쪽집게 예상 문제풀이도 해주십니다.
네. 네네.
네.
어렵지 않아요, 공부하는 거?
사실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고 또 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수업을 빠지지 말고 출석을 해서 꾸준히 이제 공부를 예, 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네네. 어떠셨어요? 예. 아. 네네네. 다들 들으면 영어로 공부해요? 한국말로 공부해요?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네, 수업은 이제 한국말로 하시지만 교재 자체와 이제 시험을 보실 땐 다 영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 용어들을 이제 다 영어로 좀 암기를 하셔야 하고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네네. 영어로. <gasps> 아, 네네. 음. 네. 근데 어쨌든 꾸준히 나가셔서 공부를 하면 라이센스 따실 수 있다.
네, 그럼요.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고 <laughs> 또, 네, 네.
<laughs> 네네. 주변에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강력히 추천을 해드리고 또 이외에 합격 후에는 이제 뉴스타 부동산하고 만약에 계약을 하시게 되면 저희 회사는 이제 9주간의 실무 교육 과정이 있어요.
예. 네네. 예. 네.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이때는 이제 타이틀 회사나 론, 에스크로 회사에서 직접 나오셔서 실무 강의도 해주시고 또 소위 잘 나가시는 top 에이전트 분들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성공 비법을 직접 강의도 해주세요.
음. 네네. 네. 음. <laughs> 네네. 음.
그래서 이것들이 다 실무 경험이랑 또 검증된 결과를 가지고 강의를 해주시니 저는 사실 이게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 아, 그렇죠. 사실 이 시간에 인제 여러 가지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 에이전트분들 나오셔서 말씀을 하시는데 주변에 뵈면은 요 에이전트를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아, 인제 나 아이 다 키우고 뭐 내 일을 좀 해 보고 싶다.
네,
근데 도전을 해 보고 싶은데 너무 어려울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마침 또 우리 JJ 씨가 나오신 김에 제가 여쭤봤는데요.
네,
일단은 뭐 뉴스타 부동산으로 문의를 하셔도 이제 에이전트가 되시려면은 전화하셔서 문의하셔도 되고요.
네,
또 우리 JJ 김님께 전화를 드려도 여러 가지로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제 오렌지 카운티 지역 중에서도 사이프레스 지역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네, 제가 지금 사이프레스 지역에 살고 있고, 네, 이곳에서 또 아이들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지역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예. 네. 사실 저희 지금 그 홈스위트홈에서 사이프레스 지역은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예, 살기 좋아요? <laughs> 네네.
네, 사이프러스는 사실 여러 이유로도 살기 좋은 지역으로 뽑히지만 이제 그중에서도 특별히 학군이 좋은 점인데요.
예예. 네. 음.
얼바인, 플러튼 지역과 함께 사실 손꼽히는 한인 선호 지역입니다.
네네. 그래요.
네.
예.
또 대표적으로는 사이프러스 하이스쿨, 옥스포드 아카데미가 있는데요.
네네. 아, 그 유명한 옥스포드가 사이프러스에 있는 거예요?
들어보셨죠? 네.
예예.
특별히 이 옥스퍼드 아카데미는 학업 성취도가 높아서 전국적으로 명성이 높은 학교입니다.
예. 그쵸. 예예.
근데 이제 한국의 특목고처럼 시험을 봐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음. 맞아요. 아무나 갈 수 있는 학교 아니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 그러면은 이 옥스포드 같은 경우에는 사이프러스에 살아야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지역에서도 시험 보면 들어갈 수 있어요?
어, 네, 꼭 그런 것은 아닌데요.
네네.
이게 이제 애나하임 통합교육구에 사는 학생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기준 성적이 되면 이제 모두 입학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사이프러스 이외에도 라팔마, 부에나팍, 애나하임, 가든그로브, 스탠턴 그 일부 지역에서도 사실 진학이 가능해요.
네네. 되면, 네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학군 때문에 이 지역에 이사 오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이제 저처럼 처음 집을 사시는 분들의 이제 경험이 제가 있으니까 누구보다도 열심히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 음. 네. 맞아요. 우리 제이제이님께서는 이제 방송 전에 저랑 얘기를 했는데 5살, 그쵸? 예, 쌍둥이 딸내미가 있다 그러셨어요.
네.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사실 부모님들은 이제 자녀들 교육 굉장히 신경 쓰시잖아요.
네. <laughs> 그럼요.
꼭 하이 스쿨이 돼서 좋은 학군이 아니라 사실은 어려서부터 계속 그 학군이 좋으면 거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이렇게 키우시더라고요.
네.
예.
네.
근데 옥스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유명한 학교고 또, 아, 이 학군이 이렇게 좋구나 하시면은 또 그쪽 방향으로도 이사 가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사이프러스가 바다랑 가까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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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장점 하나는 사이프러스는 바다가 가까워서 이제 서쪽으로 8마일 정도 내려가면 실비치가 있고요.
예. 네네. 네. 아, 실비치.
네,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서 제가 이제 집을 많이 이렇게 둘러보고 집을 보다 보면 에어컨 없이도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예. 네네. 네. 네. <gasps> 진짜로요? <laughs> 여름에?
네. <laughs> 네.
<laughs> 네네.
네, 그리고 또 교통도 매우 편리한 편인데요.
네.
프리웨이 605, 405, 5번, 91번을 통해서 오실 수 있고 다운타운에서 1시간 내외로 출퇴근도 가능합니다.
음. 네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요 사이프러스 지역에서 LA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네요.
네, 저희 남편도 지금 사실 그런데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힘들다고 안 하세요? <laughs>
이제 조금 불평할 때도 있지만 좋은 동네를 살기 위해선 이제 또 조금 감안해야 하는 부분도 있죠.
예예. 아, 맞아요. 그쵸. 또 학군 생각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멀리 막 나가시잖아요.
네. <laughs>
<laughs> 네. 요즘에는 인제 아무래도 인제 뭐 2월 다 가고요.
네.
3, 4, 5, 6월 뭐 이 정도 되면은 또 학군 때문에 부모님들 이사들 많이 가시고 한국에서도 뭐 이렇게 유학 온다고 동네 알아보고 하시는데 자, 일단은 언제 집을 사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이 사이프러스 지역은?
네, 저는 사실 지금이 집을 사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네네.
왜냐하면 집을 뭐 이렇게 바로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집은 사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좀 가장 비싼 의식주 중에서 가장 비싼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집을 이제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찾는 시간 또 에스크로가 들어가는 시간을 생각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 사셔서 6월까지는 이사를 들어가시고 또 새로운 동네에 적응하셔서 진학 준비를 하시면 지금 3월, 4월, 5월이 지금 제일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네. 네네. 음. 아, 시간을 미리 갖고. 음. 네네네. 그렇군요. 자, 오늘은 저희가 세리토스 지역이지만 네, 오렌지 카운티 전체를 또 관할하고 계시고 오늘은 이제 사이프레스에 관해서 얘기를 해주고 계세요. 뉴스타 부동산의 우리 JJ 킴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말씀을 되게 차분하게 잘해주셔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듣다 보니까 시간이 <laughs> 훅 지나가 버렸어요.
<laughs> 네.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오늘 사실 준비를 해주셨는데 자, 오늘 그래도 또 매물 준비하신 거 있잖아요. 예, 시간 관계상 준비하신 내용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또 오늘 좋은 매물들이 있어서 매물 소개를 좀 먼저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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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플러튼 지역이고요.
예.
로즈크랑스와 노스 길버트에 위치한 트레일 단지 하우스입니다.
네네.
방이 4개, 화장실이 3개, 약 2,880 square feet이고, 네, 리스팅 가격은 115만입니다.
음. 아, 크네요. 예, 예. 네네.
높은 천장과 확 트인 구조의 너무 예쁜 집인데요.
네.
이제 좋은 학군, 또 한국 분들이 선호하시는 조용하고 안전한 동네입니다.
음. 네네. 네.
업그레이드도 많이 되어 있어서 이제 제가 강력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일단 그 로즈크랜스 쪽에 우리 한인분들 많이 거주하시잖아요.
네.
예, 그쪽이 뭐 단지도 좋고 그런가 봐요. 학군 뭐 좋은 건 당연한 거고요.
네, 또 트레일 코스가 있어서 이제 그쪽으로 사시지 않는 분들도 이제 뭐 운동하러도 주말이면 많이 오시고 그러신 동네예요.
네네. 음. 아, 네네. 자, 일단은 뭐 오늘 요 매물을 소개해 주셨지만 이 매물 말고도 우리 JJ 킴 님이 갖고 계신 매물이 굉장히 많으세요. 일단은 부동산 관련해서 문의를 하시면은요, 도움을 주실 겁니다. 제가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213 지역이고요. 321-0780, 213 321-0780번으로 문의하시고요. 오늘 여러 가지 뭐 이 부동산 정보들 준비하셨잖아요.
네.
그래도 요거는 오늘 꼭 전해드리고 가야 된다 하시는 <laughs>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이제 제가 신문 광고를 좀 많이 하다 보니 신문을 자주 보시는 아버님, 어머님께서 전화를 많이 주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버님, 어머님들께 좋은 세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네, 이거는 Property 60 그리고 90입니다.
세법. 네. 예, 네.
연세가 55세 이상이신 분들이 같은 주, 예를 들어 LA면 LA, 오렌지 카운티면 오렌지 카운티, 또는 LA에서 오렌지 카운티 등 아니면 뭐 샌디에고 등 이사하실 때 기존에 내시는 재산세를 가지고 가시는 세법인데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예, 예를 들면, 네.
예를 들면 이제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리스팅인데요. 저희 셀러분께서 2009년도에 대략 35만 불의 집을 사셨습니다.
네네네. 예, 예.
30년 후 현재 115만 불의 리스팅이 되어 있고 집값이 80만 불 이상 가격이 올랐다고 볼 수 있죠.
네. <gasps> 와. 80만 불이요? 오, 와.
네.
이래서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근데 property tax, 그러니까 즉 재산세를 새로 이사갈 집에서도 기존에 내던 재산세를 내는 세법인데요.
네네. 그러면은 88년에 사셨던 35만 불에 대한 재산세를 내는 거예요?
그렇죠.
오, 예, 예.
현재 집 시세가 100만 불이라고 해도 사실 100만 불에 대한 세금을 내고 계시진 않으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 집을 만약에 예를 들어 100만 불에 파시고 또 새 집으로 100만 불짜리를 가시면 지금 세금을 30만 불대를 내다 갑자기 100만 불에 대한 재산세가 부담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럼요. 당연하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좀 보호해드리기 위해서 55세 이상이신 이제 어머니 아버님 분들께 집을 파시기 전에 먼저 사셨으면 100%, 100만 불이면 100만 불, 1년 안에 사시면 105%, 2년 안에 사시면 110%까지 이제 커버가 가능하고 사실 이론적으로는 이렇지만 정확한 금액은 CPA와 상담하시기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네. 네. 네. 네네네. 오. 네네. 음. 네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자, 일단은 property 60요?
Property 60 그리고 타주에 가실 때는 90.
60, 90.
네.
요게 인제 어떤 내용이신지 우리 어르신들은 뭔가 이렇게 세금을 적게 낸대 <laughs> 정도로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네. 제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재산을 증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산 투자를 해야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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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유태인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제 손주 앞으로 꼭 생명보험을 들어주는 게 관례라고 합니다.
아. 아, 그래요?
이렇듯 우리 청취자분들도 한 곳에만 투자하시는 것보다 보험, 주식, 부동산 등에 분산 투자를 하시는 걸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예예. 음. 네네. 음. 그러니까 뭐 집을 구입하시던 투자를 원하시던 뭐 부동산에 관련한 거 뭐 요건 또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런 것도 다 우리 JJ Kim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리면은요. 또 여러 가지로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끝으로 전화번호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네.
213 지역이고요. 321-0780. 오늘은 뉴스타 부동산 세리토스 지사의 JJ Kim 에이전트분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